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I like big butts and I cannot lie. You
무식 탈출 영철 쇼!
'cause you notice that butt was stuffed deep in the jeans she's wearing. I'm hooked and I can't stop staring.
우리 모두가 무식을 탈출하는 그날 폐지될 곧단 코너죠. 목요일은 떠나요 문학여행 스타 강사 젬마젬마 김젬마 쌤과 함께합니다. 1638번님이 젬마쌤이랑 철업디 왜 이렇게 쿵짝이 잘 맞음? 크크크. 젬마쌤 이상형은 어떤 스타일인가요? 자, 그럼 직접 들어보죠. 오늘은 보는 라디오 여러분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젬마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시베리안 허스키 아니죠.
네. 네.
젬마스키 국어 강사 김젬마입니다.
네, 일단 그러면 문자 답을 한번 주신다면 젬마쌤 이상형은 어떤 스타일인지.
아, 제가 이상형 얘기를 예전에 한번 생각 없이 했다가 호된 꾸지람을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어.
<laughs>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분위기에 세종대왕님의 지혜라고 했었는데 철이 없었죠.
어. 예. 예.
이 자리를 빌려 <laughs> 깊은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은 이제 어떤 스타일이에요?
비슷한데요.
<laughs>
<laughs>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어떤 약간 유머 감각과 지적임과 어떤 그런 지혜와 다 있어야 되네.
아, 그렇죠.
아, 어쨌든 우리 문은경님이 젬마쌤 보려고 보는 라디오 켰습니다. 여신이 앉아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저랑도 쿵짝이 잘 맞네요.
감사합니다.
쿵짝 쿵짝 쿵짜자장짝 네 박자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쿵짝 쿵짜자 쿵짝.
자, 이제 문학 얘기에 돌아가야죠. 오늘은 그러면 문학 여행은 어떤 주제예요?
디카노게 엘라워디 조아그님?
<laughs> 이게 갑자기 디카노게 약간 이건 이런 느낌인데 또 엘라워디 하니까 또 아닌 것 같고 이게 약간 무슨 합성어인가요? 뭐 약간 짬뽕 뭐 섞였는데 뭐죠?
혹시 늑대와 춤을이란 영화 기억하세요?
나저 케빈 코스트너 나왔던 영화 봤어요.
맞아요. 오, 91년 개봉했던. 아, 역시 그 세대 맞으시네요.
맞아. 예.
거기 보면 인디언들 이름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주먹 쥐고 이래서 있었고,
아, 맞아요. 머리에 부는 바람. 오늘 머리에 예.
머리에 부는 빠마 바람. 예.
문학적 느낌 굉장히 강합니다.
맞아요.
영철님의 이름을 인디언식 체로키 부족의 말로 해보면 디카노게 엘라워디 추아그, 즐거운 아침 입.
네. 아, 좋다 이거. 디카노게 엘라워디 치와그.
네.
오, 즐거운 아침이.
저는 네네보홈 마헤오노 에네스테, 가르치는 마법의 혀바닥이란 뜻입니다.
그 뭐야?
<laughs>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이거 재밌다. 늑대와 함께 춤을 주먹쥐고에서는 확실히 기억이 남고요.
이 다른 문화의 말을 알면 그에 속한 사람들의 눈과 귀, 상상력을 빌려서 생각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아메리카 원주민 작가가 쓴 인디언의 영혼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젬마스키 쌤의 낭송 시작합니다.
기쁨의 노래, N. 스콧 모메데이. 나는 밝은 하늘의 깃털, 아이를 따르는 그림자, 저녁 빛, 초원의 광택, 바람을 가지고 노는 독수리, 밝은 구슬의 클러스터이다. 나는 가장 먼 별이다. 새벽의 추위, 비의 포효, 네 가지 색의 불꽃, 황혼에 멀리 서 있는 사슴, 어린 늑대의 굶주림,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꿈이다.
와, 느낌이 알듯 또 모르듯 하면서 매일매일의 어떤 나의 일상과 자연의 그냥 느낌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멋진 시라는 느낌이 확 들긴 들어요.
네, 되게 감각적이죠.
그죠?
네, N. 스콧 모메데이의 기쁨의 노래는 작가에 따르면 자연 세계와 모든 것이 서로 하나라는 의미를 찬양하는 시예요. 시의 각 행은 밝은 하늘부터 먼 별, 빗소리까지 무한히 변하는 자연의 모습을 그들의 언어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이루는 요소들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걸 강조하는 시예요.
네.
바람과 함께 노니는 독수리, 해질녘에 서 있는 사슴 등등 모두 자연 세계의 다양한 측면과 그것이 삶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에 기여하는 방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 저 푸른 초원이 막 연상이 되고 그런데 이게 원초적이라서 그런지 더 아름다운 자연 그대로의 그림이 막 그려지고 있어요, 지금.
피톤치드 냄새 훅 느껴지지 않으세요?
예. 와, 그 진짜 자연의 어떤 fresh함이 지금 막 오고 있어요, 지금.
예, 그죠. 이 시는 모든 사람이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연과 함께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화자는 자신을 밝은 하늘의 깃털, 아이를 따라다니는 그림자 등등 여러 가지의 존재로 표현하는데요. 이 시처럼 사람들은 모두 다양한 형태와 의미로 자연 속에 어우러져 있는 존재라는 뜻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철학적으로는 약간 어렵게 들어가면 존재론적 복합성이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드러나는 모습뿐 아니라 더 많은 본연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존재란 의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밖에 보여지는 모습 말고 안에도 있잖아요, 그죠?
네.
자, 근데 사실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갑자기. 아메리칸 원주민이었다고 아까 하셨잖아요, 그죠?
네, 생소한 작가일 텐데요. N. 스콧 모메데이는 1934년 2월 27일 오클라호마주 로턴에서 태어난 아메리카 원주민 작가예요. 시인, 예술가입니다. 그는 키오와 부족의 일원으로 아메리카 원주민 르네상스의 가장 중요한 작가 중에 한 명으로 꼽힙니다.
가장 중요한.
네, 당연히 <laughs> 이때도 원주민들은 많은 차별을 받고 있어서 정말 대단한 성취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모메데이의 작품은 주로 정체성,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에 대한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했는데요. 미국 서부 개척의 그림자 중 하나가 인디언들에 대한 지배였으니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네.
자기 민족의 구전 전통을 바탕으로 신화, 스토리텔링의 요소를 통합한 서정적 글쓰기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오늘의 시에도 그런 문학적 상상력이 좀 드러나 있죠.
그렇네요. 근데 이 작가가 N. 스콧 모메데이 이분이 퓰리처상도 수상한 적이 있다고요?
맞습니다. 1969년 소설 새벽으로 만든 집으로 퓰리처상 소설 부문을 수상한 최초의 아메리카 원주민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다가 고향으로 돌아온 아메리카 원주민 청년의 이야기인데요. 전통적인 신념과 가치관을 현대 세계와 조화시키는 과정, 그리고 깊은 고뇌를 담은 획기적인 작품입니다. 언어가 존재의 집이다라는 하이데거의 말처럼 그들의 언어를 통해 그들의 존재를 조금이라도 엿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예전에 제가 영철본세 책 소개하다가 이 아메리카 원주민 얘기 중에 말을 타고 가다가 이 원주민들은 중간에 중간에 쉰대요.
음. 아, 네.
영혼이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영혼을 같이 이제 네, 그 얘기 듣고 되게 감동해서 오늘 아마 N.
아, 그 얘기를 하시는구나. <gasps> 그렇죠.
스콧 모메데이 그 느낌 좀 떠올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바쁘게 사는 사람에게 향기가 나지 않는다고.
아,
잠시 멈추고 돌아본 시간 오늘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쁜 사람에게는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네, 오늘 물론 바쁘시겠지만 중간중간에 좀 쉬면서 쉬엄쉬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자신의 영혼을 기다렸다 가시죠.
네, 오, 자, 원주민 오늘 우리 시 N. 스콧 모메데이 시를 함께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퀴즈 풀어봐야죠. 자, 다음 중 쌤이 내주시죠.
원주민 언어의 시를 소개해드리면서 영화 늑대와 춤을 얘기도 잠깐 했었죠.
네,
다음 중 영화 속에 나왔던 인디언식 이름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를 제가 내드릴까요? 1번 주먹 쥐고 일어서, 2번 머리에 부는 바람, 3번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이거 노래를 안 하니까 헷갈릴 것 같은데요.
어려운데 오늘?
<laughs> 그럼요, 그럼요. 우리 박철웅 님이 저 보는 라디오로 젬마쌤 처음 보는데 키자마자 서인영 씨인 줄 알았어요. 목소리가 더 매력 있게 들려요. 매주 좋은 목소리로 좋은 문학 여행 감사드립니다. 아, 많은 분을 사실 닮았다고 하는데, 네, 그렇죠.
네, 존재론적 복합성이네요. <laughs>
<laughs> 존재론적 복잡성. 자, 샵1077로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골리는 무료고요. 지금까지 스타 강사 김젬마 쌤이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